안녕하세요. 1월 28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자, 쌀쌀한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한 10일이나 2주 정도 계속 이렇게 북극 한파로 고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추워지지 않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더 또 추운 날이 오더라고요. 참 날씨가 이렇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도 움츠러들고 소비 심리도 움츠러들고, 뭐 왜냐면 전기세 같은 게 이제 엄청 많이 나오고요. 미국은 이제 가스도 있고, 그러니까 천연가스 LNG 같은 것도 쓰고 이제 난방을 기름으로도 쓰는데, 기름으로도 쓰고 전기로 쓰고 거의 세 개네요. 기름 쓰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보통 이제 residential area는 보통 전기나 가스를 쓰죠. LNG. 근데 이게 뭐 값이 올라가니까 저희도 그래서 72도에다 맞춰놨다가 가스값이, 아 참, 그 전기값이 비싸져가지고 전기세가 많이 올라가지고 70도로 낮췄습니다. 근데 70도 사실 좀 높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 65도부터 막 진짜 추운 데는 시작하는데, 아이 뭐 여기는 뭐 그렇게까지. 그래서 아마 1월달, 2월달 사이에 전기세 아마 엄청 나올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드디어 9만 선을 또 회복해 줬네요. 힘이 있습니다. 이게 안 미끄러지고요. 꼭 회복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알트코인도 보면은 그렇게 막 날아가지 않았어요. 완전히 뭐 좀 상위권 알트코인들 그렇게 날아는 갔지만 그렇게 날아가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안 된다는 거. 지금 싸니까 뭐 나중에 비트코인 가면 따라가겠지 하면서 사놓으면은 마음고생한다는 거. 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이제 몰빵하던 거를 반 내지 3분의 1 아니면 3분의 2를 덜어내서요. 그러니까 팔아서 그거를 미국 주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코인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지금 가고 있는 이제 미국 주식을 하는 거죠. 미국 주식도 뭐 100% 장담을 안 하지만 그래도 코인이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르니까 그래서 그 돈으로 차라리 미국 주식을 하자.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요즘 트렌드가요, 코인을 덜어내고 팔고 그 대신 미니멈 3분의 1은 남기는 것 같아요. 뭐 더 많이 남기는 사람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 반 덜어냈어요. 반 팔고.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 그래서 주식시장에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이 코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요, 돈을 옮기는 게 쉽지 않아요. 그 플랫폼에다가 돈을 옮겨서 이렇게 사는 게 제한이 있고, 그 가격 제한이 있고 그래가지고요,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혼났어요. 그거 옮기느라고. 빼는 건 쉬운데 다시 집어넣는 게 한 번에 집어넣게 안 됐더라고요. 플랫폼이 이렇게 좀 작은 데라서. 플랫폼도 저는 두 개로 나눠서 사용하고요. 그냥 뭐 해킹 같은 거 나오면 큰일 나니까. 근데 큰 회사들이라 뭐 그럴 염려는 없겠죠. 하지만 두 개 나눠서 하고 그 다음에 그 돈을 그냥 거기 놨어요. 아깝죠. 지금 뭐라도 하면 되는데. 근데 이걸 옮겼다 뺐다 하는 게 쉽지 않아가지고 그냥 놔뒀습니다. 그래서 추이를 보려고요, 일단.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 요즘. 그거 좋은 방법 같아요. 그죠? 지금 그러니까 만약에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버티기 하면서, 만약에 돈이 좀 많다, 자기 그 경제 규모에 비해서 돈이 좀 많다 싶은 분들은 반 내지 3분의 1 사실 빼고 매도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TQQQ나 뭐 그런 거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살아남는 전략이 필요하다. 아니면 그냥 그게 뭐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버티기 하면 되고요. 그냥 들어가 있으면 되고요.
그래서 스마트하게 진짜 사람들이 가장 문제가요, 돈이 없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지만 통장에 돈을 팍팍 긁어서 뭘 사요. 그러니까 때가 오면은, 기회가 오면은 그걸 못 먹는다는 거죠. 저도 처음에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그게. 근데 항상 들고 있어야 돼. 마련해 놔야 돼요. 그 어떻게 마련해 놓느냐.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을 한 뭐 3분의 1 내지 반쯤 팔아서 현금 확보를 해요. 그죠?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지금 방향성이 없으니까. 방향성이 없으니까 그냥 드리프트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다른 데를 투자해도 되고, 미국 주식을 투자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갖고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수익 실현을 해야 돼. 이게 제가 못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묻어놓고 있거든요. 근데 수익 실현을 해야 그 현금을 가지고 또 뭐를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제 돈이 이제 제한됐다면은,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이 제한됐다 그러면 이제 수익 실현을 해서 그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또 재투자하고 또 수익 실현하고 그렇게 하고, 아니면 자기 월급에서 이렇게 얼마 정도를 쓸 수 있다면은 매달 그냥 월급에서 사는 거죠. 저는 수익 실현하는 게 귀찮더라고요. 뭐 수익 해봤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리고 롱텀을 보고 하는 저는 그런 주의라서 뭐 10년, 뭐 15년 이렇게 보고 하는데 뭐 그거 조금 수익 실현해서 롱텀으로 보면 크게 뭐 이렇게 차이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런 주의예요. 이거를, 그 주식이라는 거를 내가 은퇴해서 찾아서 쓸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요, 그런 이제 작은 수익 실현은 사실 무의미해져요. 왜냐면 20, 30년 보면은 복리에 복리에 복리를 하기 때문에 DCA가 가장 좋거든요. 매달 조금씩 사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 미국 연금 제도가 다 그렇게 하잖아요. 매달 사잖아요. 왜냐? 그게 가장 좋으니까. 그죠? 엄청나게 머리 좋은 사람들이 가장 좋은 방법을 택한 거예요. 돈을 불릴 수 있는. 그게 DCA예요. Dollar cost averaging. 매달 조금씩 사는 거예요. 떨어져도 사고 올라도 사고, 그죠? 그냥 기계적으로 사는 거예요, 매달.
그러다 보면 뭐 1, 2년, 뭐 3년, 4년 뭐 손해가 있을 수 있죠. 근데요, long term으로 보면 절대 아닙니다. Long term 10년 이상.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어떤 미국 주식이든지요, 우량주, 저 빅 테크 우량주 중에 4년만 있으면 수익 안 나는 게 없어요. 아무리 상투 잡고 샀었어도요, 4년만 기다리면 수익 안 나는 게 없어요. 단 빅 테크 이제 뭐 막 이상한 거 사면 안 되죠. 이상한 거 사면은 4년 지나도 안 됩니다. 빅 테크라 하면, 그죠? Magnificent Seven 아니면은 다른 뭐 이렇게 큰 것들, 그죠? 뭐 하다못해 뭐 반도체 뭐, 그죠? 석스리나 브로드컴 뭐 이런 것들. 인텔은 안 돼요. 인텔은 미래가 없어. 인텔은, 그죠? 뭐 AMD라도, AMD도 별론데 그런 거 사서 묻으면 돼요. 이제 한국도 이제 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왜 주식을 못 묻어두냐면은 한국 시장이 원래 그런 거니까. 한국 시장 묻어두면 큰일 나니까 무조건 단타 치고 이익 뽑아야죠. 한국 시장에서는 시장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 아, 한국 시장에서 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 습성을 가지고 조금만 미국 시장에서도 조금만 오르면은 막 그거 다 팔아제끼고, 그죠? 그냥 묻어놔야 돼요. 미국 시장은. 좋은 주식을 묻어라. 그러면 아무리 이상한 거라도 4년이면 무조건 수익 난다. 그건 worst case scenario고요. 수익 많이 나요, 묻어놓으면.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빅 테크만 할 게 아니라 이제 유망주도 묻고 뭐 우주 산업도 묻고 양자 컴퓨터도 묻고, 그러니까 이제 걔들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꿈과 희망을 가진 애들은 많이 많이 태우면 안 되고 돈을 적당히 태워요. 적당히. 그죠? 근데 majority는 빅 테크가 돼야 된다는 게 이제 제 주의죠. 그죠? 왜냐하면요, 빅 테크, 뭐 구글이나 뭐 마소 이런 것들 정말 엄청난 사람들이 가서 연구해요. 애플도 마찬가지고 엄청난 사람들이 가서 연구하고 그러기 때문에요, 걔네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 박사급들 엄청난 사람들이 가서 수천 명 막, 응? 10,000명 단위로 그거 연구하고 있어요. 그러니 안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걔들이 하는 게 모든 걸 주도할 수밖에 없고, 그냥 어떻게 재수 좋아서 아이템을 잘 잡은 게 아니라요. 모든 분야에 걸쳐서 엄청나게 여기저기 전부 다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버려지는 것도 있죠. 애플도 스마트카 10년 넘게 하다가 자율주행, 애플 자율주행 버렸잖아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되는 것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구글이나 뭐 이런 빅테크들 모든 분야를요, 모든 팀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 안 될 수가 없어요. 따라갈 수도 없고 안 될 수도 없어요. 그래서 회사가 안 될 수가 없다. 망할 수도 없고. 특히 하드웨어 회사들은 망할 수 있죠. 근데 요즘 그런 소프트웨어 기업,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기업은 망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 불패설 절대 그냥 넣어놓으면 된다. 그죠? 넣어놓으면 된다. 그래서 저도 빅테크를 이제 기본으로 하고 그 외에 이제 뭐 스몰 캡 꿈을 먹는 기업들, 그죠? 매출은 잘 안 나지만 꿈을 먹는 기업들. 그리고 매출이 또 그거 매출이 무조건 나야 돼요. 또 저는 매출 안 나면은요, 걔네 하루아침에 없어져요. 그런 애들이 그러니까 조심해서 조금만 투자를 해야죠. 매출 안 나면은 될 수가 없어요. 자, 뭐 자동차 기업들, 테슬라 빼고 전기차 기업들 보세요. 누가 살아남나 보세요. 아마 거의 다 사망 직전일 거예요, 지금. 리비안 뭐 그런 애들 거의 다 사망할 겁니다. 그래서 매출이 안 나면은 그만큼 리스크가 많으면 하이 리턴이 되지만 그래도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런 데서 이제 또 대박이 터질 수도 있는데, 아유, 적당히, 그죠? 적당히 대박 보시지 마시고 long-term으로 보시면은 된다. 그래서 주식은요, 건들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은퇴하면은 자기 벌이가 없으면 그때 생존 수단으로 쓴다라는 생각으로 주식 투자해야지, 그거 뭐 해가지고 뭘, 응? 단기간에 뭘 어떻게 하고, 근본적으로 그런 생각은 이제 하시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수요일 되시고요. 저는 내일 목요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